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건진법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건진법사?
네.
소가죽을 왜 벗겼어요? 건진법사? 나도 무당인데 듣도 보지도 못한 그런 짓거리 하면 뭐라고? 소가죽을 벗기면은 부활을 한다고? 소가 예수님이야? 무슨 부활을 해? 당신 때문에 그 소가 마취에 깨서 펄떡펄떡거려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굿이야? 굿에 대해서 알아? 어? 건진법사? 당신이 뭔데? 당신이 뭔데 소가죽을 벗기고, 그리고 거기다가 윤석열, 김건희 연등을 달아나? 당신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어? 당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이제 나타나갖고 그런 짓거리를 해? 어? 옛날에도 그런 짓 많이 했더만 보니까. 당신은 신이 아니야. 사람이야. 신을 모시고 있는 나 같은 똑같은 몸주야. 근데 당신이 뭔데 소가죽을 마취를 시켜서 거기서 벗기고 살다 살다 굿하면서 그런 짓거리 한 사람, 아주 옛날에는 세탄이라고 하지, 어린아이들, 찾지도 못하는 아이들, 고아 같은 아이들 죽통에다 넣어놓고 자기 힘 키우려고, 그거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 그리고 소를 마취를 시켜갖고 당신 그거 신벌전 안 받을 것 같아? 어? 다른 나라에서 기겁을 할 노릇이야. 당신이 뭔데 소가죽을 벗겨. 부활을 한다고? 그래서 소가 부활을 했어? 죽었잖아! 부활해서 네 눈앞에 나타났어? 황금소로 나타났어?
네가 법사면은 법사답게 행동해. 너가 그러니까 사기꾼 소리 듣는 거야. 그래서 무섭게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아? 너 가죽도 벗겨줄까? 너는 신을 모시는 게 아니라 네가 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너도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마취해서 딱 그 시간대까지 해갖고 가죽 벗겨야 돼. 너 부활시켜줄게 내가. 그러면 어? 나 굿 엄청 잘하거든? 영검하거든? 공수도 잘 내리고. 그러니까 내가 너 부활시켜줄게. 너 그거 동물학대야. 너 감옥에 들어가야 돼. 어? 내가 봤을 땐 그거 양밥인데? 저주술이고? 거기 있는 다른 무속인들 신의 벌전이 안 무서운가 보지? 네가 이 나라의 왕이야? 무당계에 네가 뭐라도 돼? 나라가 망조가 되려면 너 같은 인간 말종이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응? 그래서 국운이 이렇게 무섭고 하늘에서 천벌을 내리고 땅이 진노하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나올 수가 있어? 어? 김건희 씨가 인터뷰하는 거 녹취록 다 나왔던데? 나는 도사하고 얘기하는 거하고 집에서 클래식 듣는 거하고 어불성사 아니니? 정말? 소가죽을 벗기는 사람이 클래식을 듣고 있어? 건진법사는 누구인가? 뭐 천공은 누구인가? 그냥 너는 소를 도축한 거밖에 안 돼. 딱 거기까지야. 어? 너는 무당도 아니고 법사도 아니고 사기꾼이야. 그래서 윤석열하고 김건희가 잘 될 것 같아? 응? 넌 신이 무섭지도 않니? 하늘이 무섭지도 않아?
옛날에야 소 머리, 돼지나 이런 데다가 이만한 대못을 갖고 쳤지만 지금은 그렇게 안 해. 어? 벌레만도 못한 새끼야. 어떻게 살아있는 생명을 마취를 하고. 그래서 부활했냐고. 부활했냐고! 그래서 돈에 눈 멀고 사리사욕에 탐욕밖에 안 보여. 그리고 너는 이제 끝났어. 끝났다고. 네가 얼마나 잘 나가고 너가 얼마나 잘났는지 모르지만 내 눈에는 너는 송아지 새끼보다도 못한 새끼야. 반드시 신의 벌전이 있을 것이니라. 명심해. 여기까지요.